선생님이 막 설레어요. 잠깐 네. 안녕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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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요 월카겜 선생님이고요 치즈덮어주까 어. 그렇지. 아니에요. <laughs> 이쁘게 덮어줘요. 그렇지. 하나 치즈. 하나, 둘, 셋. 사랑. 인간이야, 인간. 인간이 펴줄게요. 이거를 못생겼어요. 왜 이렇게 크게 했어, 강훈아 네. <laughs> 네. 자, 나머지도 잘라볼까? <laughs> 역시. 예, 꺼내서. 오. 자. 선생님이 어떻게 하는지 알려줄테니까 이렇게이녀석이렇게이녀석이녀석이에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이 녀석은 아, 저기다 하면은... 아, 나, 저기, 나, 나, 나. 나, 응. 안에서, 이렇게, 큰 건데. 오지 지가야 큰일 아씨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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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도 많고 그리고 나 저한테 먼저 다가와 주는 모습에서 많이 용기를 얻고 저도 같이 열심히 하려고 노력했던 것 같아요. 저도 뭔가 좀 얻은 게 있어서 나름대로 뿌듯한 시간이었습니다. 정말 행복했어요. 정말요? <laughs> 아이즈랑 노느라 정말 행복했습니다. 아이들이 너무 귀여웠어요. <목소리> 정말 보람찬 하루였어요. <목소리> 어린이 친구들이랑 친해져서 너무 좋았어요. <목소리> 아이들이랑 같이 즐거운 시간을 지낼 수 있어서. 재미었어요 평소에 아이들과 보낼 시간이 없었는데 이렇게 공사 활동을 통해서 아이들과 친해질 수 있어서 너무 좋았습니다.